혹시 PMS가 심하신 분들은 이 시기의 패턴을 잘 살펴보세요. 잘 관찰해보세요. 그리고 이 시기에 정말 중요한 결정은 보류해주세요. 감정적인 결정은 후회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날의 기분, 에너지, 집중력, 이 모든 게 사실 여성이라면 월경 주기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데도 이상하게 어떤 날은 집중이 잘 되고 어떤 날은 괜히 예민해지고 누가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자존감이 괜히 바닥을 칠 때가 있지 않으세요? 나 왜 이러지? 왜 이렇게 게을러? 내가 나약한 건가? 의지가 약해서인가? 네, 저도 예전에 많이 그랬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내 잘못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날의 기분, 에너지, 집중력, 이 모든 게 사실 여성이라면 월경 주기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한 달 내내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남성들처럼. 에너지가 넘치는 날도 그렇지 않은 날도 게다가 괜히 사람들을 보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매일 똑같은 루틴, 똑같은 업무 퍼포먼스를 요구받습니다. 이제는 그만 나만의 리듬, 여성의 리듬을 무시하고 스스로 탓하는 걸 멈춰야 돼요. 딱! 오늘은 월경주기라는 우리만의 슈퍼파워를 업무에 진짜 써먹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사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우리 삶, 여성의 삶은 생리주기대로, 월경주기대로 꼭 그렇게 흘러가진 않아요. 그쵸? 직장인은 회의, 마감일, 보고 일정도 있고 프리랜서는 스스로 스케줄을 정하지만 클라이언트 요청이나 마감은 여전히 존재하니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직장인이나 프리랜서, 사업가들 모두가 쓸 수 있는 주기별 업무 전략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건 우리 몸과 마음을 챙기면서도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실용적인 팁이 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월경기. 말 그대로 생리기간이죠. 계절로 보면 겨울입니다. 보통 3일에서 7일마다 지속되는데 사람마다 다 달라요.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몸도 무겁고 피로하고 그냥 이유 없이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 그게 바로 이 시기입니다. 이때 우리 몸 안에서는 여성 호르몬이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이 굉장히 낮아져서 신체적 에너지도 가장 바닥이고 감정적으로 예민하거나 그 예민함을 제대로 또 다루지 못하면 감정 기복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 시기에 무조건 쉬어야 해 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현실적으로는 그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덜 자극적인 일부터 시작하자가 핵심이에요. 그래서 추천 업무는 직장인이라면 팀 회의보다는 개인 작업 정리 업무라든지 지난 프로젝트를 회고한다든지 이메일 정리를 한다든지 서류 스캔 같은 것들이 있겠죠? 물론 피하기가 어려우시다면 진행하시면서 약간 의식적으로 중간중간 본인을 체크해주세요. 무리하지 않도록. 프리랜서라면 분야마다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영상 아이디어나 원고 같은 걸 정리할 수도 있고 너무 막 복잡한 촬영보다는 자막 정리라든지 컨텐츠 정리도 좋아요. 포인트는 창의적인 기획보다도 깊은 통찰이라든지 정리와 내면 집중에 yes를 던지는 거죠. 또 이 시기에는 내 마음의 소리가 잘 들리실 거예요.
왜 내가 이 일을 계속하고 있지? 이게 무슨 의미일까? 나 요즘 좀 지쳤는데? 이런 생각이 올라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절대로 무시하지 마시고 일기를 쓰시거나 메모해 보셔도 좋아요. 내가 진짜 원하는 방향을 재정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다음은 봄입니다. 난포기. 생리가 끝나고 나면 몸이 좀 가벼워지죠. 그쵸? 기분도 좋아지고 뭔가 막 시작하고 싶어하고 뭐 정리한 책상도 열심히 쓰고 싶기도 하고요. 이게 바로 에스트로겐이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는 난포기 덕분이에요. 집중력, 기억력, 기회력이 올라갑니다. 뇌도 막 활발해지면서 아이디어가 팡팡 떠오르기도 하고 새로운 걸 막 배우고 싶어져요. 기분도 말랑말랑하고 뭔가 더 잘 풀릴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이때 추천 업무는 직장인이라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하거나 시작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도전해보시고, 창의력이 좀 필요한 보고서를 뭐 작성해보셔도 좋고, 전략 회의 준비 또는 PT 준비, 그리고 외부 미팅을 몰아서 잡으셔도 좋고요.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뭐 강의하시는 분이시라면 강의 구성 기획도 좋고, 콘텐츠 구성도 좋고, 스크립트 초안을 만들거나 뭐 쇼츠나 릴스 아이디어 회의 같은 것도 좋아요. 훨씬 더 진행이 빠르고 효과적일 거예요. 이 시기엔 뇌도 깨어있고 감정도 안정적이라서 생산성이 뿜뿜하는 시기예요. 그리고 자신감도 올라와서 사람들을 만나는 게 덜 피곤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처음부터 막 너무 달리시면 황체기 때, 생리 전 때 완전 뻗을 수도 있으니까 워밍업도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배란기입니다. 계절로 따지면 여름인 거죠. 이 시기에는 에스트로겐이 최고조로 달해요. 테스토스테론도 최고조를 찍으면서 자신감, 외향성, 매력이 복합적으로 최고에 달합니다. 거울 보면서 나 좀 괜찮은데? 싶은 날 바로 이 시기의 확률이 높을 거예요. 목소리도 예쁘게 나오고 얼굴도 생기가 돌아요. 이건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이라는 점. 협업, 발표, 설득, 이 시기에 빛을 발합니다. 이럴 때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일, 그리고 무대 위의 일을 몰아주는 거예요. 추천 업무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 분들은 팀 회의 발표를 막 나서서 하신다든지, 클라이언트와 미팅도 몰아서 잡으셔도 좋고, 영업, 고객 응대, 브레인스토밍 세션도 좋습니다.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뭐 유튜브 촬영을 하신다든지, 라이브 방송, 뭐 콜 미팅, 마케팅, 뭐 업무, 외부 인터뷰도 좋습니다. 말도 잘 나오고 말 실수도 적고 내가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딱 남기기에 좋은 타이밍이에요. 특히 자기 PR, 브랜딩, 협업 제안하기 좋은 시기예요. 다만 이때 너무 사람들과 너무 자주 부대끼면 에너지 소모가 크니까 밤에는 꼭 조용한 공간에서 나를 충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라요. 그래야 회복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 단계, 계절인 황체기, 가을입니다. 배란이 끝나고 나면 우리 몸은 혹시 임신했나? 를 가정하고 프로게스테론이라는 따뜻한 휴식의 호르몬을 내뿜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쉽게 말하면 감정의 필터가 커지는 시기예요. 굉장히 예민해지고 예전에 그냥 넘어갔던 것도 막 거슬리고 되뇌이게 되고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고 잘하던 일도 갑자기 하기 싫어지고 혹시 PMS가 심하신 분들은 이 시기의 패턴을 잘 살펴보세요. 잘 관찰해보세요. 추천 업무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이시라면 마감 정리를 하셔도 좋고 내부 정산이라든지 이메일 정리, 잡무 처리도 좋고요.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편집한다든지 영수증 처리, 웹사이트 수정, 워크북 교정을 해볼 수도 있고 고객 후속 관리도 좋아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감정을 기반한 컨텐츠, 자기 성찰형 글쓰기도 좋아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 시기에 좀 센치해진 느낌이라 감정을 좀 녹여내는 컨텐츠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정이 올라온다고 해서 막 스스로를 너무 탓하지 마시고 그 감정이 알려주는 진짜 이유를 메모해보세요. 적어보세요. 그게 다음 월경기와 난포기 때 힌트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시기에 정말 중요한 결정은 보류해주세요. 감정적인 결정은 후회를 만들 수 있거든요. 저는 이 시기에 PMS 시기에 누구를 막 만나려기보다도 그냥 혼자만의 시간에 더 많이 투자를 해요. 그리고 웬만한 피드백도 이 시기에 받지 마세요. 나를 또 자책하게 될 수도 있고 부정적인 굴레로 빠지기 쉽습니다. 피드백은 난포기 때나 배란기 때 받아보세요. 요청해보세요. 꿀팁입니다. 내 리듬을 알면 일도 삶도 훨씬 더 쉬워져요. 편해져요. 이 월경주기의 단계, 계절을 전혀 몰랐을 때는 나 왜 이렇게 예민하지? 아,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 아, 왜 이렇게 덤벙대고 까먹고 말이 잘 나오지 않지? 하고 자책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 내 주기의 자연스러운 리듬이구나, 흐름이구나. 이걸 알기만 해도 나 자신을 덜 탓하고 더 똑똑한 선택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회사 일정이 주기와 안 맞을 수 있어요. 현실적으로는. 그럴 땐 최소한 스케줄을 정할 때 참고만 해도 큰 차이가 있을 거예요. 내가 말 많은 날 vs 내가 혼자 있고 싶은 날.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덜 받습니다. 제 예시가 궁금하시다면 저는 보통 배란기 때 촬영이나 강의, 외부 미팅, 인터뷰를 잡으려고 하고 황체기 때는 컨텐츠를 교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감정 기록에 많이 집중을 하고 거기서 또 나오는 내용들을 컨텐츠로 활용하기도 하고 생리할 때는 월경기 때는 명상을 하거나 전체적으로 한 달 동안의 회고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에 집중을 해봅니다. 난포기에는 강의, 수업 관련해서 컨텐츠 관련해서 아이디어를 계속 구상해보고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외부에 접하고 사람들을 더 만나려고 해요. 이걸 완벽하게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딱 맞춰서 할 필요도 없지만 이렇게 임했을 때 그리고 반복했을 때 내 몸은 더 피곤하지 않게 성과는 더 자연스럽게 따라오더라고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좀 어떠셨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어느 주기, 어느 단계, 어느 계절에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혹시 오늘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다면 물론 그 이유가 생리 때문만은 아닐 수 있어요. 혹은 생리 주기와 정확히 연결되었을 수도 있고요. 내 몸은 언제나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고 꼭 알려주세요. 남의 기준이나 루틴이 아닌 여성인 나의 리듬을 따라 살아보세요. 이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른 영상들도 함께 참고해보시면 여러분의 몸, 여성의 리듬을 좀 더 이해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